네, 그래서 이거는 지금 저, 정확하게 말을 하면 이건 올 때고요. 유에이이에 갈 때고요. 어, 그리고 그 전에 영상이 유에이이에서 떠날 때 영상입니다.
음.
그러니까 호위를 두 번 받은 거예요.
아, 그렇구나.
예. 근데 이 유에이이에서 떠날 때는 원래 호위를 해줄 계획이 없었습니다. 근데 왜 추가됐느냐?
어.
이재명 대통령이 그 교민들과 간담회를 할 때 그 얘기를 하거든요. 그, 아, 내가 올 때 잘 못 봤다. 전투기가 호위했다고 하는데 잘 안 보여가지고.
어.
그러니까 두 번째 한 번 더 붙여준 겁니다.
아, 그 얘기를 듣고 U A E 측에서
예. 예, 그게 보면 그래서 더 가까이, 더 높게 날아요. 왜냐하면 이제 네, 대통령은 이 층에 있으니까 전용기 이 층에 있으니까.
대통령 보라고? 오, 그 얘기를 U A E 측에서 캐치를 해가지고.
네.
야,
그래서 더 가까이 더 위로 납니다.
신경 진짜 많이 써줬네.
아, 그 저 지금 보면은 저게 다섯 대거든요. 이번에 갈 때는 저 되게 꼬리 이게 날개 바로 옆으로 붙어서 나는 겁니다.
어. 그러니까 저기서 자, 한국 대통령 우리 잘 보입니까 하는 의미로 날고 있는 거구나.
예. 네. 그래서 기장도, 기장도 그런 방송을 해요. 사, 기내 방송을.
아, 그 얘기를
예, 더 높게 날고 있다고, 더 가까이. 예, 예.
일부러. <laughs> 야, U A E 센스 대박인데.
대통령 보라고 저렇게 나는 거다. 네.
대통령은 저걸 기대한 건 아닌데 그냥 지나가는 말로 했는데 아, 아쉽게 난 못 봤네.
아니죠. 네네네.
근데 그걸 캐치해서 자, 그 한번 야, U A E.